안 해도 될 계엄을 왜 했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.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지 않았느냐 하실 분들도 계시고, 또 원망이 있을 수도 있고, 또 어떤 분들은 이래서 계몽령이 된 거 아니냐 이랬을 수도 있고, 여러 가지 감정이 복합되어 있는데, 장동혁 대표 얘기는 이 체제 전쟁이 진짜로 보이지 않게 입법을 통해서, 그러니까 민주당이 장악하는 이 입법, 의회 권력을 통해서, 입법을 통해서 정치 권력, 지금 정부도 장악했죠. 행정부를 장악함으로써, 그리고 역사를 왜곡하고 있죠. 여러 가지 이 남로당 사건과 관련해서도 모두 다 국가의 책임인 것처럼 몰아가면서 역사를 왜곡하고 있고, 또 문화 전쟁에 있어서도 실제로 문화계에서 이 우파 연예인들을 퇴출시키고 있고 좌파식의 선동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데, 이런 침탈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전쟁을 하는 거, 이것이 바로 최근에 벌어지는 체제 전쟁인데, 윤석열 대통령의 그 체제 전쟁이 너무나도 심각하기 때문에 국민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메시지 계엄을 한 것이다. 이렇게 평가를 하는 겁니다.